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또 세월이야. <laughs> 오늘 기념적인 날이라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 안쪽에 교정기를 넣는 날이에요. 아, 그동안 음식 먹으면서 너무 행복했는데 다시 입안에 남아있는 경험을 2년 반 동안 하게 되었네요. 그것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Let's go. 저 이제 나갈 준비 다 했는데 귀신같이 알고 맨날 이렇게 못 나가게 하거든요. 그래도 나가야 하니까 오늘은 약간 이렇게 트레이닝 스타일로 입어봤어요. 오늘 교정기 붙이고 또 이후에 저녁 식사 약속이 있는데 아마 병원에서는 좀 부끄러워서 카메라를 잘 못 킬 거예요. <laughs> 그냥 허락 받고 키면 되는데 그게 어렵더라고요. 저는 병원 나와서 킬 수 있으면 키고 병원 안에서도 용기가 있으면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나의 행복했던 시간들이여. 잘 가거라. 사장님, 에어컨에 붙어있는 거 찍어가도 돼요?
아, 찍으셔도 되죠? <laughs> 뭘 일일이 물어보세요?
너무 귀여워서. 와우. 기사님이 직접 만드신 거?
일반 택시에 가지 없잖아요. 그죠?
아, 그러네.
예.
아니, 택시를 탔는데 택시에 춘식이가 너무 많은 거예요. 춘식이를 엄청 좋아하시기도 해서 다 주문하시고 직접 이렇게 제작해서 붙여놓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운수 좋은 날이네요. 그러니까 아유, 오늘은 운이 끝내줄 겁니다. 이러셔가지고 기분이 좋네요. 그치만 나는 교정기를 붙이러 가고 있는 걸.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발음은 생각보다 많이 새는데요. 혀를 어디에 둬야 될지 모르겠어서 지금 미칠 것 같고 발음도 잘 안 돼요. 친구들이랑 수다 떨으러 가야 되는데 지금 발음 <laughs> 조졌다. 아. 첫사랑을 위하여 배우들이랑 같이 놀았는데요. 하루 종일 제 교정 발음에 대해 들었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귀여워요.
귀여워요. 왜 다들 이미지 관리하세요? 아까는 못 알아듣겠다고 하셨잖아요. 태원 오빠 피드백 한번 해주세요.
일단은요, 교정기를 뺀 게 너무 잘 어울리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아까도 제가 처음에 만났을 때부터 이 얘기를 막 했잖아요, 그죠?
예, 맞아요. 예, 맞아요.
근데 좀 안타깝네요.
아. <laughs>
애교를 부리는 거 같아서 너무 동료로서 안타까워요.
애교가 아니라 원래 귀여운 거야.
정말 세상 누구보다 제일 귀엽지.
지금 다들 어떻게 하고 있는 줄 알아요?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이러고 있어요. 그만 끌게요. 예, 좀, 예, 알겠습니다. 다음 날입니다. 발음 연습을 해야 할 것 같아서 영상을 켰습니다.
보시다시피 혀 근처에 굉장히 많은 가시들이 <laughs> 박혀있는 기분이고요. 입 안에 공간이 너무 좁아져서 한 문장을 끝내기 전에 침이 너무 많이 고여서 침을 삼키거나 쩝소리를 내지 않으면 침이 흘러내립니다. 이 문장을 제대로 하는 게 저의 목표인데요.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빵먹다 살찐떡입니다. 본명 양유진으로 배우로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취미는 그냥 주구장창 휴대폰 보기입니다. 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때요? 큰일 났죠? <laughs> 아, 진짜 큰일 났네. 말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는데 발음 연습을 좀 하고 오늘 1일차 결과물 보여드리고 연습하고 오겠습니다. 가, 나, 나, 나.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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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 나, 라. 하, 개빡세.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타파하 갸냐자랴 냐벼샤 야자차카타파하 겨녀저려 며벼 셔 여자차카타파하 구누누누 누 누 그느드르브브스 으즈츠크트프흐. 아, 이건 쉽네. 기니디리 미비시 이지 시키티피히. 와, 혀가 뽑힐 것 같네. 지금 혀에서 피가 좀 나는데요. <laughs> 1일차 결과물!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빵먹다 살찐떡입니다. 본명 양유진으로 배우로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취미는 그냥 주구장창 휴대폰 보기입니다. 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제가 느꼈을 땐 지금 발음하는 게 많이 쉬워졌거든요. 혀랑 구강 구조를 부지런하게 움직이는 방법을 배워두면 발음은 점점 나아진다. 전 연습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서 좀 더 빡세게 연습하고 내일 2일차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음 날입니다. 발음이 좀 나아진 것 같죠? 두 번째 연습 경과 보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빵먹다 살찐떡입니다. 본명 양유진으로 배우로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취미는 그냥 주구장창 휴대폰 보기입니다. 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리을 잘 안 되고요. 시옷 잘 안 되고요. 디귿 잘 안 되고 혀를 치아 뒤쪽에 대는 발음은 거의 다 안 되고 입 안에서 웅얼대는 소리는 나요. 그래도 연습을 하니까 첫날보다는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요. 아, 그리고 교정기 찬 바로 다음 날에는 쌀밥도 못 씹었어요. 겉에다 하는 것보다 안에다 하는 게 더 아픈 것 같아요. 죽 해가지고 먹고 미역국 먹고 그랬는데 오늘은 그래도 첫 번째 날보다는 좀 덜 아팠다. 좀 적응이 된 느낌? 발음도 많이 나아지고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이다. 그래도 침이 고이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3일차죠. 발음이 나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입 안에서 소리가 머무르는 발성이 유지가 되고 있고요. 오늘 동네 친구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눴는데 썰을 많이 풀잖아요. 뭐 이런 일이 있었고 저런 일이 있었고 발음을 정확하게 하려고 하다 보니 말이 너무 느린 거예요. 듣기에도 좀 거북했나 봐, 애들이. 좀 요약 좀 하라고. 그래서 어떻게 된 거냐고 애들이 너무 막 그러는 거예요. 아무튼 그래서 그랬어. 미안해, 더 얘기 안 할게. <laughs> 아직 발음 교정이 100%는 되지 않았다. 오늘도 사실 쇼츠를 찍었는데 발음 때문에 연기가 하나도 안 살아서 굉장히 절망적으로 영상을 다 지웠습니다. 저 지금 생각보다 많이 속상하고요. 3일 뒤에 촬영에 가야 되는데 웅웅대고 발음이 잘 안 나오니까 좀 속상하네요. 3일차부터는 덜 아프긴 한데 그래도 불편해요. 발음은 첫날보다는 많이 괜찮지만 그래도 발음이 새거나 침이 고이는 거는 어쩔 수 없다. 간단한 썰을 푸는 것조차 욕을 먹고 있다. 사실 며칠 뒤에 촬영만 아니면 이렇게까지 속상해하진 않을 텐데 오디션도 보러 다니고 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양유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4일차입니다. 오랜만에 만나서 대화를 하는 상황이 많았는데 안에 교정기 꼈다는 말을 일부러 안 꺼내는데 말을 한 두 마디만 하면 너 발음 왜 그래? 상대방이 먼저 이야기를 할 정도로 아직 발음이 미숙하다. 그래도 첫째 날보다는 많이 나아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내일 모레 촬영이라서 이대로 이제 유지가 되면 큰일이 나는데 쉽지가 않네요. 따로 연습하는데도 별로 나아지지가 않아. 천천히 말하면 괜찮은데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잖아요. 하루에 한 3, 4시간씩 하고 있는데도 내일에 더 나은 나를 기대하며 오늘은 잠들겠다. 경과 발표 끝입니다. 5일차 발음 연습 시간입니다. 내일 정말 아무 문제 없이 발음이 돼야 되기 때문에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빵먹다 살찐떡입니다. 본명 양유진으로 배우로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취미는 그냥 주구장창 휴대폰 보기입니다. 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연습하고 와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진전의 기미가 보이지 않아서 너무 걱정돼서 인터넷을 다 뒤져봤거든요. 아니 분명 발음 연습하면 금방금방 돌아온다고 하셨었다고요. 돼요! 확실히 그래도 연습을 하면 할수록 나아지는 느낌은 있어요. 어떻게 말을 해야 하는지도 감을 잡아가는 것 같고 혀도 이제 자리를 잡아가는데 아픈 거는 어쩔 수 없고 전 사실 내일 너무 떨리는데요. 그래도 전 잘 준비해갈 수 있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들고 오겠습니다. 내일 그러면 리뷰를 말씀드릴게요.
This is
오늘 거지 같은 <laughs> 발음을 들고 현장에 가는 날입니다. 물론 어떤 일 때문에 가는 건지는 자세히 말씀드릴 순 없으나 준비한 대로 그 이상을 잘 해내게, 무엇보다 편안하고 재밌는 마음으로 즐기고 오길 바라며 다녀와서 후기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날입니다. 어제 늦게 끝나서 이제 영상을 키네요. 뭐 어찌저찌 잘 했는데 그동안 발음 연습한 보람이 있게 그렇게까지 티는 안 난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발음 보니까 되게 잘 되죠. 근데 또 막상 나온 거 보면 엄청 발음 세고 그럴 수도 있는데 촬영 내내 이 배우로서의 자존감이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잘 이겨냈습니다. 여러분, 제가 겉에 했던 교정기랑 안에 하는 교정기를 해봤잖아요. 안에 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진짜 훨씬 좋아요. 음식물 끼긴 하지만 겉에 한 것보단 덜 끼고, 사람들이랑 밥 먹을 때 말 못하는 일 없고, 미관적으로 봤을 때 괜찮고, 혀가 좀 쓸리고 아프긴 한데 이것도 한 달 지나면 발음 교정이랑 같이 나아진다고 하거든요. 실제로 저도 발음 교정하면서 많이 나아지고 있고 훨씬 안 아파요. 그리고 편합니다. 겉에 한 것보다 훨씬. 이렇게 만족한다는 후기와 발음을 어느 정도 했다는 후기 드리면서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제가 빠뜨린 부분이 있거나 교정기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안녕. 바이.